오늘 사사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으로 네 손에 넘겨 주리라, 네 손에 넘겨 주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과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면에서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먼저 혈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앗수르의 정책으로 혼혈이 된 북이스라엘, 즉 사마리아인들을 증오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이 혈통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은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 외침을 많이 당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 열강이 서로 만나는 위치에 있어서 위로 아래로 늘 공격을 당하였습니다. 심지어 열강의 전쟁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 외침에서 자유로운 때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천여 회 이상 외침을 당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안타까운 점은 동족 상잔의 전쟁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먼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고구려, 백제, 신라는 같은 말을 사용하는 한민족이었죠. 그럼에도 서로 싸우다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사사기 이십 장을 보시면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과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냐민이 누구죠? 베냐민은 야곱의 열두 번째 아들이었죠. 이게 형제였습니다. 이렇게 된 근거는 레위 사람의 첩이 베냐민 기브아에서 불량배들에 의해서 능욕을 당하고 죽었기 때문입니다. 레위 사람은 죽은 첩의 시체를 열두 덩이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냅니다. 얼마나 속상했으면 이런 행동을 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사기 십구 장 삼십 절을 보시면 레위 사람의 첩에 토막난 시체를 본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찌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사기 십구 장 삼십 절 읽습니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 나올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아멘. 베냐민 지파를 제외하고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이 이 일을 깊이 생각하여 보고 의논한 후 다음에 의견을 말하기로 하자고 한 후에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모입니다. 어느 한 지파도 예외가 되지 않죠. 일 절 읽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아멘.
여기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서 이스라엘의 가장 남쪽까지 모든 지파가 모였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으로 길르앗은 요단 동편 지파를 의미하는데, 즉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 있던 두 지파 반을 뭐라 불렀다? 길르앗이다, 이래 불렀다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모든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습니다. 이때에 온 백성이 곧 이스라엘 온 지파의 지도자들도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참석하였습니다. 칼을 찬 보병도 사십만 명이나 모였습니다. 이 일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신의 첩을 열두 덩이로 나누어서 보낸 레위 사람에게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자 레위 사람은 사사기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에서 자신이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어 보낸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사사기 이십 장 육 절 하반절에서 베냐민 기브아 불량배들이 이스라엘 중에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레위 사람은 자신이 기브아에서 당한 억울한 일에 대한 대책을 구합니다. 바로 이 내용이죠. 여러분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십니까? 이제 여러분의 생각과 대책을 내놓으십시오. 아멘. 레위 사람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기브아 사람들과 전쟁을 선포합니다. 사사기 이십 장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 동족 산잔의 전운이 감돌기 시작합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아멘. 지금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같이 뭉쳐서 기브아 성읍을 치려고 모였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너희 중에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 문제를 일으킨 불량배를 넘겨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 문제를 일으킨 불량배들을 베냐민 지파가 아, 그런 일이 있었느냐, 우리 몰랐다 하면서 넘겨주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도 오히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기브아에 모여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게 참 문제 가운데 하나가 이게, 우리가 남이가 항상 이 투표 때만 되면, 선거할 때만 되면은 그냥 그냥 좌로 우로 남으로 북으로 나눠지는데, 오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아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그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잘못된 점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도리어 베냐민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였는데 불량배들을 넘겨주기만 하면 되는 문제인데 오히려 문제를 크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브아에 사는 불량배들만 넘겨주어 그들이 지은 죄만 해결하면 되는데 오히려 불량배들을 두둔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 이십 장 십팔 절 하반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봤는데 정말 칭찬할 만한 일이죠. 십팔 절 하반절 읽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유다 지파가 먼저 가서 베냐민 지파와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게 웬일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나아가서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려고 하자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당일에요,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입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전쟁에서 당연히 누가 승리해야 되겠어요? 이스라엘이 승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베냐민 지파에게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췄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춥니다. 그런 다음 이십삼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 다시금 여쭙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십삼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분명히 뭐였죠? 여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갔습니다. 근데 몇 명이 죽었다고요? 이만 이천 명이 죽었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쭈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올라가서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럼에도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이 죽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 묻기 전에 이십육 절에서 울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아멘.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여쭈죠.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지금 몇 번째 물어보는 거죠? 세 번째 여쭤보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그러나 베냐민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이번에도 베냐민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야, 이번에도 또 이기겠구나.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네. 그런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의 군사를 매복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베냐민 자손은 꿰매 빠져서 성읍을 떠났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복병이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옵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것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을 죽였습니다. 이제 전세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닫습니다. 사사기 이십 장 삼십육 절부터 이스라엘이 승리한 방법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냐민 사람들이 패한 이유는 그들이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만들어 놓은 함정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던 거죠. 이것이 우리 자신의 모습입니다. 잘 될 때도 또 안 될 때도 항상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십일 절에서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랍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십삼 절에서 기브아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달라고 했을 때 넘겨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하나님이 내려놔라, 버려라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미련을 갖지 말고 버려야 됩니다. 내려놔야 됩니다. 아멘.
동족 상잔의 전쟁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에게 이만 이천 명, 만 팔천 명, 삼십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총 사만 삼십 명이 베냐민 지파에게 죽임을 당한 거죠. 여러분, 베냐민은 누구죠? 이스라엘은 누구죠? 야곱의 아들들입니다. 그러니까 형제들끼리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전쟁을 한 겁니다. 그러나 피해는 피라고 베냐민 자손도 이만 오천백 명, 만 팔천 명, 오천 명, 이천 명이 죽었는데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인데 다 용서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총 오만 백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베냐민 자손의 어리석은 결정으로 동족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죽지 않아도 되는 무고한 사람들이 죽게 된 것이죠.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가까스로 도망하여 림몬바위에서 넉 달 동안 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냐민 자손에 대해서 분노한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불살랐습니다. 여러분, 이방 민족에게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자기 형제들의 칼에 죽임을 당한 것이죠. 베냐민에 대해서 화가 머리끝까지 난 겁니다. 우리는 베냐민 자손들을 보면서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사실 베냐민 자손들은 다른 이스라엘 자손들과 싸우지 않고 문제를 해결할 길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불량배들만 넘겨주었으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남이가 불량배들을 오히려 두둔하고 이스라엘 형제들을 향하여 칼을 내민 것이죠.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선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있는 불량배는 무엇인지 우리 스스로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넘겨줘야 됩니다. 구별되어야 됩니다. 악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라 선을 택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존재하는 불량배가 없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잘못된 모습은 없는지 여러분 자신을 돌이켜보시고 형제 자매 간에 불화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건 제거해야 될 문제구나, 그렇게 분별하셔서 항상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 불량배들만 넘겨주면 되는 문제였는데, 베냐민 자손들은 불량배들을 두둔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오늘 우리 가정은 평안합니까? 오늘 형제 자매 간에 과연 우애가 있습니까? 사소한 문제로, 돈 때문에, 감정적인 문제로, 이런저런 일로 형제 사이에 칼을 겨누고 서로를 죽이겠다고 으르렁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여전히 존재합니다. 가정에 존재합니다. 아니, 우리 조국 대한민국 안에서 여와 야가 서로 대치하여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백성들의 삶은 돌보지 않고 정쟁에 휩싸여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와 같은 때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분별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있는 불량배를 제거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조국 대한민국 안에 있는 불량배들을 쫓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시고 악은 모양이라도 본받지 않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